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쎈카의 전명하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 현대 아반떼 씨엔 세븐 모델 준비해보았습니다. 사회 초년생부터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는 국민차죠. 연비 좋고 준중형 세단인 만큼 세금까지 저렴한 차량입니다. 심지어 가장 인기 있는 아마존 그레이와 화이트 시트 조합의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차량 스펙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정식 명칭 현대 아반떼 씨엔 세븐 일 점 육 인스퍼레이션 모델 등급이며 이천이십일 년 등록에 약 삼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주행거리 짧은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이며 보험 이력 한 건 없고 렌트 이력 없고 일 인 신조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차량은 저희 중고차 쎈카에서 직접 검수하고 매입한 차량인데요. 현재 저희 중고차 쎈카에서 이천구십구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그럼 차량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전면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방에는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전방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으며 전체적인 전면에 그릴을 크게 넘어서면서부터 아래쪽으로 smart cruise control 기반으로 한 레이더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인 전면 보여드릴 건데요. 굉장히 각지고 섬세한 라인들이 많이 있는 것이 스포츠카를 연상하게 하는 그런 세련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측면부 넘어와 보았는데요. 인스퍼레이션 등급에만 들어간다는 십칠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휠 상태 또한 전혀 기스 없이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으며 타이어 트레이드 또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옆으로 넘어오게 되시면 사이드 미러에는 후측방 경보가 장착이 되어 있고 손잡이 쪽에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뒤쪽으로 오게 되시면 뒷바퀴 또한 휠 기스 하나 없이 완벽한 컨디션이며 뒷바퀴 트레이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측면 보여드릴 건데요. 아반떼 씨엔 세븐이 왜 많이 팔리는지 옆면을 보게 되시면 구독자 여러분들도 아실 것 같은데요. 굉장히 스포츠한 라인들이 많이 그려져 있으며 굉장히 멋스러움까지 표현해내고 있는 그런 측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후면부 넘어가 보실게요. 후면 보게 되시면 와, 아반떼 씨엔 세븐은 정면, 측면, 후면까지 디자인으로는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각진 거며 라인들이며 뒷 테일 램프까지 엘이디로 장착이 되어 있으면서 정말 미래 지향적인 디자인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는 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버튼 눌러서 열게 되시면 준중형 세단에서 볼 수 없는 굉장히 넓은 트렁크 크기와 적재 공간 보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트렁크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실내에 넘어와 보았는데요. 아까 제가 앞전에 설명드렸다시피 화이트 시트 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실내 공간에 굉장히 멋스러움을 표현해주고 있으며 시트 컨디션 또한 완벽하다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인스퍼레이션 등급으로 보스 오디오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완벽한 음질까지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단에 천장 보게 되시면 아반떼에 썬루프가 장착이 되는구나 라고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썬루프 한번 개폐해 보겠습니다. 굉장히 잘 열리고 시안성과 개방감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잘 닫히는 모습이고요. 왼쪽으로 넘어가 보실게요. 왼쪽을 보게 되시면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며 그 아래로는 차선 이탈 방지 버튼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또한 full 엘시디 칼라의 계기판을 장착하고 있으며 가운데로 넘어와서 핸들 보여드리면 핸들 또한 이렇게 가죽을 화이트로 맞추면서 굉장히 수려한 그런 일체감 보여주고 있으며 왼쪽에 버튼 보게 되시면 핸즈프리 버튼과 오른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보게 되시면 센터 fascia가 나오면서 내비게이션과 메뉴 버튼 누르셔서 검색하실 수 있고 셋업 버튼을 누르게 되면 기기 연결을 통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기반으로 되어 있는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두 구의 에어 벤트가 장착이 되어 있으며 그 아래로는 ambient light까지 순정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에어컨 공조기 장착되어 있으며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게 되시면 잘 보이지는 않지만 스마트폰을 무선으로 충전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기어봉까지 화이트 가죽이 씌워져 있으며 드라이브 모드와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버튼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전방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으며 블루핸즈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으며 휴대폰으로 무선으로 원격 시동까지 가능한 옵션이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순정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이 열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이 열 넘어와 보았는데요.
준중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legroom과 헤드룸은 성인인 제가 타도 그렇게 좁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 또한 굉장히 사용감 없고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으며, 뒷좌석 또한 열선 시트와 가운데는 두 구의 에어 벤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지금까지 현대 아반떼 씨엔세븐 차량 보여드렸는데요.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가장 인기 있는 아마존 그레이 색상과 화이트 조합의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차량은 현재 신차 에이에스까지 남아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아마 많은 연락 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차량 스펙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이십일 년 등록에 약 삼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며 성능기록부상 완전 무사고 차량, 보험 이력 한 건 없고 렌트 이력 없고 일 인 신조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저희 중고차 쎈카에서 이천구십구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오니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으며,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고객님들께서 더 좋은 매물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상사 대표가 직접 검수하고 매입하여 저렴하게 판매하는 중고차 쎈카의 전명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